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민수기 4장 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레위 지파에 각 주어진 임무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고핫 자손의 임무를 먼저 설명하죠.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핫 자손은 30세부터 50세까지 계수하라고 하십니다. 다른 자손들의 계수 방법과 다릅니다. 회막을 맡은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힘도 필요하고 신중함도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이 부분에 배치했습니다. 말씀을 잘 살펴보면 레위인들은 25세의 회막에서 섬기기 시작해서 50세에 은퇴를 합니다. 25세에 성막에서 일을 배우기 시작하지만 실제로 거기에 투입되는 나이는 30세입니다. 5년간의 인턴십이 있는 것이죠. 훈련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준비와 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의욕과 열정도 좋지만 거기에 합당한 준비와 훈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런 준비와 훈련을 통해서 어떤 일을 감당하는 것일까요? 그들이 담당해야 할 곳은 언약궤를 포함해서 성소의 기물들을 관리하고 운반하는 일이었습니다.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들조차 함부로 볼 수 없는 물건도 많이 있었습니다. 잘못하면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방울을 달고 들어갑니다. 방울 소리가 나야 아, 제사장이 지금 살아있구나, 이 확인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해야 할 일을 아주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최선을 다해 지켜나가야 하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고핫 자손에게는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었던 것이죠. 대제사장의 지시를 받아 성물을 옮기는 일은 가능했지만 성소 안으로 들어가 보고 만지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다른 모든 자손들도 마찬가지였죠. 어느 하나 소홀히 해야 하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게르손 자손도 성막의 텐트 부분을 관리하는 자손이었습니다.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기둥과 바깥들의 구조물들을 관리하는 자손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잘 이루어져야만 성막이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이죠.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릴 때, 내가 감당해야 할 임무를 감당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공동체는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가장 행복할지, 언제 하나님다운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예배해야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죠. 우리 모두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조화를 이루고 함께 질서를 지켜나간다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성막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함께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수많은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최선을 다해 순종하고 함께 조화를 이루어 하나님의 일을 멋지게 완성하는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더 많은 일을 하고 싶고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이 더 좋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사명들이 합쳐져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일이 완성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맡은 모든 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귀한 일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최선을 다해 순종하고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주신 사명 붙들고 힘을 다해 사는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